좋아하겠다. 바두가 앞장서. 괜히 길가 풀 뜯지 말고. 봐라, 저 산 끝에 햇살 걸린 거. 그렇게 걸려 있어야 하루가 편하네. 인생길도 이 길 같아. 멈추면 진흙에 빠지고 그냥 또 한 발자국 또 한 발자국. 야야 백구야, 누가 더 빠른지 한번 붙어보자. 할머니가 만만한 줄 아나. 간다잉. <laughs> 그리고 이거 받아오면 간식 있다잉. 얼른 뛰어가봐라. 와, 기특한 놈. <laughs> 아이고 잘한다 야. 아이고 시원하다 야. 백구야, 물 튀긴다, 물 튀긴다. <laughs> 너 오늘 기분 최고구머니. 할머니는 잠깐 쉬자야. 아, 네 체력은 왜 이리 끝도 없노? 아이고야, 젊은 것들은 그냥 뛰는 게 취미구먼. 백구야, 간식 먹자. 오늘 많이 뛰었으니 배고프제. 아이고 잘 먹는다 야. 니 먹는 거 보면 내가 더 배부르다. <laughs> 아이고야. 아이고 오늘 진짜 잘 놀았다. 백구야, 너하고 다니면 세상이 그냥 즐겁다야. <laughs> 내일도 또 놀러 가자꾸나.